한국 도요타 자동차가 올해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판매량 삼 위에 안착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수요를 공략한 신차 출시로 시장의 점유율을 높여온 건데요. 지난 이 일에 고급 브랜드 렉서스코리아 이에스 삼백 에이치로 프리미엄 세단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한다는 전략입니다. 시승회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새미 기자.
네, 저는 지금 렉서스 코리아의 미디어 시승회가 열리는 경기도 가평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잠실에서 출발해 이곳 가평까지 약 육십 킬로미터를 주행해 왔습니다. 한국 토요타는 지난 이 일 간담회를 통해 렉서스 칠 세대 신형 이에스를 공개했습니다. ES 시리즈는 글로벌 누적 판매 대수 이백이십만 대를 기록하는 등 브랜드 내 판매량 비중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주력 모델입니다. 육 년 만에 완전 변경을 통해 삼십 대의 젊은 층으로 판매층을 확대해 나간다는 전략입니다. 올해 한국 토요타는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판매량 삼 위에 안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세는 국내 시장에서의 하이브리드 수요 증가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한국 토요타는 팔월까지 하이브리드 차를 칠천 대 이상 판매했으며 여기에 렉서스를 합하면 시장 점유율이 팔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에 한국 토요타는 라이프 스타일을 강조하는 마케팅으로 굳히기에 나선다는 전략입니다. 네, 상무님, 렉서스 신형 이에스 삼백 에이치가 새롭게 출시가 됐는데요. 특징 및 장점을 한번 소개해 주신다면.
예, 이번 신형 ES 같은 경우는 그 플랫폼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형 그 새로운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컨셉을 저희들이 도발적인 우아함이라고 이렇게 이런 컨셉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중형 세단의 우아함을 유지함과 동시에 그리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스포티한 면에서 가지고는 이 렉서스 하이브리드만의 이 굉장히 감각적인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이런 반전의 매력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프리미엄 세단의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떤 렉서스만의 마케팅 전략이 있을까요?
예, 저희는 이렇게 자동차 회사지만 단순하게 제품을 파는 브랜드가 아니라 고객들에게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브랜드가 되고자 합니다. 아, 그래서 예, 고객들한테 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하이브리드를 갖다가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고객들한테 예, 경험 마케팅 어, 이런 부분을 좀 더 강조해 나갈 것입니다. 예.
두 시간을 직접 주행한 결과 신형 이에스의 가장 큰 특징은 승차감이었습니다. 노면과 엔진의 소음을 억제하며 스피커로 소음을 상쇄해 가속 구간에서도 조용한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여기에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에 달해 연비 효율이 향상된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렉서스코리아 미디어 시승회 현장에서 아시아경제TV 정샘입니다.